목결림, 뻐근한 뒷목, 어깨 뭉침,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일자목 증후군. 과도한 스마트폰 사용으로 인해 구부정한 자세로 오랜 시간 앉아있기 때문에, 잠자리에 몸에 맞지 않는 베개를 사용하기 때문에 일자목 증후군은 바로 바르지 못한 자세로 인해 발생합니다. 하루 일과 중 삼분의 일은 수면 시간. 그 시간에 바른 수면 자세를 유지한다면 당신의 몸에 놀라운 변화가 생길 것입니다. 당신의 바른 수면 베개, 라이핑 슬리핑 필로우. 편안하고 바른 자세를 위한 최적의 C커브 유지와 목 근육 이완을 위한 인체공학적 디자인 설계로 올바른 수면 자세를 유지시켜 일자목 증후군 및 각종 근골격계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미국 나사가 개발한 고밀도 온도 둔감형 메모리 폼과 integral skin foam 소재로 항균력 테스트 품질 관리 또한 인정받았습니다. 일자목이 심하다면 라이핑을 추천합니다.
라이핑 필로우는 경추 지지를 위해 탄성도가 좋은 soft integral skin foam을 적용하여 기존 베개보다 목 각도를 높여 목 근력 이완에 효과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바른 수면 자세 및 경추 전만 교정 습관을 위해서는 라이핑 필로우를 추천해드립니다.
경추베개 초보자라면 슬리핑 필로우를 추천합니다.
슬리핑 필로우는 소프트 고밀도 메모리 폼을 적용하여 경추 베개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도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바른 수면 자세를 통한 건강한 수면을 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경추베개 초보 사용자분들께 슬리핑 필로우가 알려주는 사 주간 바른 수면 자세 방법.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어, 뻣뻣한 느낌이나 부드러운 느낌이 있는지, 혈액순환이 잘 되는지, 그런 게 안 된다면 한번 이 베개를 대보고 한번 느껴보시라고.
잠자고 일어나서 몸이 좀 부드러워졌다고 할까요? 또 편해지고 아침 이제 일과 생활하는 데에 많은 도움을 준 것 같아요.
총 사백구십오 일의 시간을 거쳐 탄생한 라이핑 슬리핑 바른 수면 베개는 수면 시 바른 자세를 잡아주고 경추 전만이 유지되도록 설계되어 바른 수면 자세를 인지하며 숙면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총 사백구십오 일 시간을 거쳐 일자목 증후군 분들을 위해 개발하였습니다. 라이핑 슬리핑 베개로 건강한 수면 습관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바른 수면 베개 라이핑 슬리핑 필로우.